저, 오, 갯가재 친구. 갯가재 친구 안녕. 안, 안녕하세요 여러분, 번스톤입니다. 자, 오늘 키울 물고기는 clown fish, 광대 물고기를 키워볼 겁니다. 야, 잠깐만. <laughs> 엄청 빠른데? 자, 스탯이 어, 블루 다음으로 헬스 조금 높은 거랑 몸무게 약간 높은 거랑 <laughs> 차이밖에 없네요. 삐비. 야, 턱이 되게 매력적이게 생겼네. 오, 남자다워. 왠지 턱에 수염도 있는 것 같고. <laughs> 쪼쪼쪼쪼쪼쪼쪼 쪼쪼쪼쪼쪼쪼쪼. 노린다. 나는 타이거 샤크를 노린다. 오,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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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컴퓨터 주제. 안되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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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망가, 도망가? 어딜 도망가. 야, 일로와. 아, 이 자식 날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야, 이 새끼. 새끼, 새끼. 새끼, 새끼. 어디 갔어? 어? 야, 어디 갔어? 어, 거기 있구나. 어, 자꾸 날 무시하지, 이 녀석? 어, 내가 존재감이 없는 건가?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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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삼 점 이 데미지. 야, 야, 야. 내 피 다 깎아놔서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길 수 있어. 야. <laughs> Yes, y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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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은 척 또 하네. 죽은 척을 하다니, 건방진 녀석. 용서하지 않겠어. 야, 일로와, 일로와. 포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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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해. 어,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자, 이제 광대 물고기를 키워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자, 일 레벨인데, 어, 생긴 게, 어, 네. 삐비. 자, 오, 갯가재 친구. 갯가재 친구 안녕. 안. 자, 오늘은 꿈을 되게 많이 꾸는 것 같아요. 와, 쟤네 뭐지? 기차놀이 하네. <laughs> 귀여워. 룰룰룰룰룰룰루. 나는 광대 물고기예요. 난 연약하니까 이거 먹을 거야. 따개비. 앙, 앙. 뺏어먹기, 뺏어먹기. 예, 스틸. 스틸은 아주 좋은 거예요. 짭짭짭짭. 아, 먹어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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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먹어요. 뺏어먹어요. 그래, 물어, 물어. 입맛 갖다 대.
오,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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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딴 데로 갑시다. 딴 데로 가. 어, 무서운 녀석들. 집단 다구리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방금. 오, 청새치, 청새치. 난 너에게 잘못한 게 없어. 왜 그래, 갑자기. 자, 그러고 보니까 이 녀석 니모에 나오는 물고기랑 아주 똑같이 생겼어요. 어, 얼굴이 약간 다르긴 한데. <laughs> 얼굴이 약간, 음, 남자다운 거 빼고는, 어, 니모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다시 봐도 턱이 굉장히 각져 있구만. 자, 어느새 이십이 레벨이 됐어요. <laughs> 난 그냥 공, 공중에 떠있는 물고기만 먹었는데 벌써 이십이 레벨이 됐는데! 와, 왜 그래? 말하고 있었잖아. <laughs> 니모야, 니모찡, 괜찮아. 어, 눈물 흘릴 것 같아. 자, 방금은 제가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요. 내가 왜 백상아리 곁에 있었을까? 아, 이런. 찹찹찹 찹찹찹 찹찹찹찹. 다행히 뭐 레벨 복구가 빠른데 또 죽었으면 멘붕할 뻔했네. 아, 쉣. <laughs> 자, 공짜 고기 말고 이제 좀 잡아볼까요? 작은 고기들. 오, 골드? 와, 너 뭐야? 나랑 뜨자. 나랑 맞짱 떠. 이 점 육 데미지. 어, 얘 초식인가 보다. 도망가네. 덩치는 나보다 큰 녀석이 겁은 많아가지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지느러미 물기, 옆구리 물기, 옆구리살 물기, 엉덩이 물기. <laughs> 일로와, 일로와. 나랑 놀자. 나랑 놀자. 그. 아이, 도망 하나는 빠르네. 어우, 씨. 얘 좀 레벨이 높은 것 같아요. 몸빵이 좋은데? 어, 죽었다. 금붕어. 옆에 꽃게가 거슬리는데 저 녀석? 쟤 왜 저러냐? <laughs> 하늘에 뭐가 있는 거야? 음... 아무것도 없는데? 너 뭐해? 살아는 있는데? 뭐야, 죽은 거였어? <laughs> Oh my god. 눈 뜨고 죽었었다니. 불쌍한 녀석. 야, 감히 내 앞을 지나가? 감히 내 앞을 지나가? 겁도 없이 이 녀석이 겁을 상실했구만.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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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그냥 보내주지 않을 거야. <laughs> 널 보내주지 않을 거야. 자, 이번에는 절대 죽지 않을 거야. 이번에는 방심하지 않을 거야. 안일하지 않을 거야.
음흠, 비비. 자, 여기는 물고기가 없네요. 다른 지역으로 갑시다, 여러분. 다른 지역으로 갑시다. 자, 여기는 타이거 샤크가 지배를 했고, 오! 초식 물고기. 줄돔찡이. 줄돔찡. 줄돔아, 오랜만이야. 오, 오, 살 통실통실한 거 봐. 오, 덤빌라고, 덤빌라고? 안 되지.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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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잠깐만. 이거 도망가야 될 것 같아. 밀린다, 밀린다. 그래도 역시 레벨업은 무시하지 못하네요. 덩치가 크니까 이게. 오오오, 아니, 아니야. T를 노려야 돼, T를. 앙, 앙. 오, 초식 물고기도 이렇게 건들면은 사나워진답니다. 오, 도망가는 거 보니까 이제 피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막타를 치겠어. 막타는 뺏길 수 없다. 다 잡아놓고 막타가 뺏길 때가 제일 억울하죠. 자, 막타. 다섯 번 안에 죽는다. 다섯 번 안에 죽을 것 같아요. 음, 죽어주지 않을래? <laughs> 와, 몸빵 죽이는데? 와, 와, 거의 백 데미지는 준 것 같은데. 와, 드디어 잡았다. 오씨, 부시는 것도 너무 오래 걸린다. 그렇다면 꼼수다. 빠세. <laughs> 자, 이렇게 바닥 끝으로 올리면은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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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래, 먹어도 많이 먹어도. 그래, 많이 먹어둬라. 일로와, 일로와. 어디에 밥값을 내고 가셔야지. 손님, 밥값 내시고 가셔야죠. 손님, 손님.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아이, 아이씨. 어, 너무 빨라. 작아서. 아, 잠깐만. 하... 야, 같은 초식 물고기라고 공격이 안 되네. 자, 이제 이십삼 레벨이면은 기상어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잡을 수 있어요. 기상어, 기상어, 기상어에 나랑 놀자. 칠 데미지. 오, 데미지 많이 세졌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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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허접. 기상어 녀석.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기선제압했다. 예. <laughs> 잠깐만. 야, 너 뭐냐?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야, 고등어 이 자식이고. 와, 대놓고 스틸하려고 그러네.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아싸, 다 잡았다. <laughs> 원 플러스 원. 와, 다 먹어버려. 자, 경험치 오르는 거 보이시죠? 밑에 쭉쭉쭉쭉 쭉쭉. 입만 벌려. 입만 벌리고 돌아다니면은 레벨업이 사십 레벨.
자, 이 정도면 이제 호로록 될 것 같은데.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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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끝났어. 백살이야, 딱 기다려라 거기에. 너 이제 끝났어. 넌 이제 끝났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구찡. 아구찡들. 먹기만 하면은 끝납니다. 조금 있다가 만나요, 여러분. 삐비. 짜잔! 백 레벨 완성! 어때요? 참 쉽지요? 블루보단 약간 세니깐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어디냐 백상아리야. 죽고 싶지 않으면 도망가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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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빠! 빠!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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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번 두리번. 광대 물고기를 키워봤는데 어, 백 레벨로 백상아리한테 덤벼봤지만 역시 약한 물고기이기 때문에 백 레벨로 어림도 없네요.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뿅.